저녁 메뉴 추천 룰렛.
정답! 추천받습니다.
민초 아이스크림 플러스 소리눈.
배스킨라빈스 민초 플러스 예거밤. 먹고 싶은 디저트. 치킨 무 국물 플러스 콜라. 먹고 싶은 거 추가돼. 먹고 싶은 디저트.
자, 도전! 멈춰! <laughs> 진짜예요?
리롤.
오케이. 도전! 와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여기까지 하고. 자, 도전! <laughs> 아, 세상이 날 억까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그러니까 마지막 reroll이다.
리롤.
마지막 reroll이다.
간신데. 어차피 소래는 나온다고.
도전! 주님, 제가 뭘 먹길 원하시나요? 먹고 싶은 디저트죠? 그쵸? 주님. 와, 이거 진짜예요?
A few moments later.
이제 이렇게 <laughs> 하면은 허쉬 민트 초코바랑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 소래의 눈 이렇게. 와, 초록색이야. 씨. 와. 와! 와, 아, 이것도 사진 찍어줘야겠다. 잠깐만 기다려봐. <laughs> 그냥 민트야. 그냥 이게 이거 완눈 해야 되는 거예요? 완눈? <laughs> 아, 씨. 아니, 이게 입에서 그냥 입에 <laughs> 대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. 이게 딱 맞아. 아!
지금 다시 해봐요. 이제 먹고 싶은 거 나온다.
지금 다시 해보라고?
어차피 메뉴 결정됐는데 여기서 한번 뭐 나오나 돌려보죠.
지랄.